안녕하세요. 구월 십이일 소액계정 수익 영상입니다. 오늘 소액계정은 전주 삼천만 원 출금 후 남은 잔액으로 시작하여 다시 삼천을 목표로 달려보겠습니다. 물론 전 칠 회보다 최대한 줄여서 삼천을 만들어 볼 거고요. 이번 소액 영상 일 회차 영상이 되겠네요. 기존 영상 참고하시고 삼천 출금 후 담보금 백구십삼만 이천이백칠십사로 시작하여 총수익은 삼백칠십구만 오백구십삼 원, 투자시간은 삼십이 분으로 담보금 오백오십사만 칠백이십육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진행되었으며 초기 시드 백구십만 원은 삼천 이상 벌고 남은 순수 금액이니 부담이 없어진 거겠죠. 그럼 시작해볼게요. 오늘 시작은 차트 및 지표가 하락 추세일 때 저항을 보며 투자하였습니다. 시드가 적은 만큼 최대한 안전하게 지켜보며 매수를 해야 하기에 그렇습니다. 큰 하락 후 저항이니 매수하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물론 늘 말씀드리듯이 거래량이 많을 때가 당연히 상 하락폭에 영향을 주겠죠. 그 점도 참고하셔야 합니다. 하락도 많이 보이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저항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런 부분이 나오면 너무 불안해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물론 이러다가 떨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상승의 길으로 바뀔 것 같고 또한 저는 이제 투자금이 없는 설정이고 순수 수익으로 시작하는 것이니 더욱더 부담이 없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소액 계정 영상을 보여드리며 조금 벌었다고 출금하지 마시고 쌓아서 키우란 말씀을 드린 겁니다. 어차피 날려도 작은 소액 금액이니 버린다 생각하고 큰 목돈이 되도록 욕심을 묻어두라 강조드리는 겁니다. 저도 그렇게 시작하였습니다. 전에 동기부여 영상에서 설명드렸듯이요. 상승 상태에서 저항이 보이니 조심하기 위해 매도를 했다가 상황을 지켜보고 다시 도전하겠습니다.
타이밍이 늦었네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처음은 타이밍이 늦어서 적게 수익이 생겼네요. 이번엔 신중히 해서 조금 더 나은 결과를 만들어야겠네요. 거래량도 아직 충분하고 큰 하락이 있었으니 변동과 상관없이 전체적인 흐름은 올라갈 것입니다. 여러분도 보시다시피 아랫꼬리 봉이 안 보이니 다소 불안하군요. 드디어 반등을 하네요. 아랫꼬리가 슬슬 줄어들고 상승이 주춤하니 다시 한번 매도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목표치는 오백만 원으로 잡았는데 당연히 최고점에 맞춰서 할 것입니다.
영상을 빠르게 돌려서 그렇지. 양봉, 음봉 크기 증가의 속도가 아주 느립니다. 그만큼 변동이 거의 없다는 말이겠죠. 오늘같이 이런 그래프에선 큰 수익이 사실 어렵습니다. 이런 날은 목표치 외에 욕심을 내면 오히려 손해가 날 수 있습니다. 영상 보시다시피 아래꼬리 봉이 줄어들었으니 마지막 상승을 계기로 매도를 하며 마무리 짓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이렇게 세 번에 나눠서 일 회 투자는 백구십만 원에서 오백오십만 원을 만들었습니다. 소액 계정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작은 금액도 충분하다는 것을 보시고 시드가 적으신 분도 희망을 갖기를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